이 본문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십계명 돌판 두 개를 받은 얘기를 회고하는 대목입니다. 백성들은 산 아래에 있고 모세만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무려 40주야를 금식 정도가 아니라 단식을 하며 하나님을 대면하다가 마지막에 하나님이 친히 기록해서 주신 두 개의 십계명 돌판을 받아가지고 내려왔는데, 하산 직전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11절, 12절 보십시오. 40주 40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그러면서 이어지는 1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공부한 6절에도 그 하반절을 보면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책망하실 때 사용하신 가장 심한 표현입니다. 목이 곧은 백성. 무슨 뜻이죠? 주님이 유대인들을 성토하실 때, 비판하실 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그랬죠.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뱀이라는 뜻입니다. 뱀과 같다는 말입니다. 독사는 성이 나면, 화가 나면 목을 고추 세우잖아요. 코브라. 그런 뜻입니다. 독사의 자식이라는 말입니다. 사람에게 뱀이라고 하면 성서적으로는 가장 심한 말씀이잖아요. 인간을 미혹해서 타락하게 한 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가장 악한 존재, 뱀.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 이스라엘이 바로 그런 뱀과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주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그 사실이잖아요. 보십시오. 지금 모세는 산상에 올라가서 40주야를 단식하며 하나님과 대면해서 십계명을 받고 있는데 그 시간에 산 아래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어떤 일을 벌였습니까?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거기에 절하면서 예배했다는 겁니다. 지금 모세는 산 위에서 제1계명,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제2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10계명을 받고 있는데 백성들은 산 아래에서 그 시간에 열심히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 금송아지가 자기들을 출애굽시키고 거기까지 인도해온 신이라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래도 목이 곧은 백성 아닙니까? 실제 오늘 본문은 이제 회상이고 그때 일을 이제 모세가 백성들 앞에서 다시 한번 회고하는 것이고 실제 사건이 벌어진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입니다. 출애굽기 32장. 출애굽기 32장 1절 이하. 제가 한번 쭉 읽겠습니다. 1절 이하 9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우리나라도 지난 IMF 때 금모으기 했잖아요. 대대적으로 온 국민들이 참여하는 금모으기 운동을 벌였습니다. 그때 우리는 외채를 갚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외환위기로 IMF를 겪었기 때문에 외채를 갚기 위해서 금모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금모으기를 했는데 왜 했다고요? 금송아지를 만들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기 위해서 대대적으로 금고리를 모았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만든 금송아지는 애굽에서 섬기던, 이들이 애굽에서 섬기던 애굽의 신 아피스였습니다. 번성과 다산의 신 아피스. 번성 혹은 풍요, 다산의 신을 섬기는 예배 방식은 거의 이제 같은데 아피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주 요란하고 난잡합니다. 이 출애굽기 32장 18절 이하를 보십시오. 출애굽기 32장 18절 이하. 지금 모세가 하산을 하면서 지금 하는 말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하산을 하면서 그 이스라엘의 진영 가까이 이제 다가섰는데 그들이 송아지를 가운데 놓고 난잡한 춤을 추며 노래하며 그 우상을 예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열을 받아서 너무너무 성질이 나서 자기가 들고 있던 십계명 돌판 두 개를 백성들을 향해 냅다 던졌습니다. 그래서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20절을 보십시오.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왜 이렇게 했습니까? 왜 금송아지 우상을 불태워 금가루를 만들어서 그걸 물에 타서 백성들에게 마시게 했을까요? 백성들 앞에서 백성들이 만든 그 금송아지를 백성들이 신이라며 예배한 그 금송아지를 철저하게 응징한 겁니다. 그리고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시키기 위해 가루를 만들어 물에 타서 마시게 했습니다. 민수기 12장 3절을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에 모든 사람보다 더하니라. 그러니까 세상 사람 가운데서 온유하기로 말하면 모세 이상 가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모세가 그만큼 온유했다고 합니다. 그 온유했던 사람이 이렇게 불같이 화를 내며 하나님이 직접 만들어주신, 제작해주신, 써주신 십계명 두 돌판을 백성들 앞에 던져서 깨뜨리고 또 그들이 만든 금송아지를 불에 태우고 갈아서 물에 타서 백성들에게 마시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40주야를 금식하며 단식하며 백성들을 위해 계명을 받아가지고 내려왔는데 산 아래에서 백성들이 하는 짓이 도저히 이게 납득이 안 가고 용납이 안 됐던 겁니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모세 이상으로 하나님도 경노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신명기 9장 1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나를 막지 말라. 나를 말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내가 백성들을 다 처단하리라. 내가 다 그들을 멸하리라. 그래서 모세가 금방 산상에서 40주야 단식을 했는데 또 40주야 단식에 들어갑니다. 왜요? 백성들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백성들의 사죄를 위한 중보를 위해서 또다시 40주야 금식도 아니고 단식에 돌입합니다. 왜냐하면 모세도 성질이 머리 끝까지 났지만 하나님은 더 진노하셔서 내가 다 이스라엘을 멸해버리겠다. 그러니 나를 막지 말라고 대노하셨기 때문에 서둘러 백성들의 사죄를 빌기 위해 모세가 다시 40주야 단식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은 백성들에 대해서도 그렇게 진노를 하셨는데 지도자에 대해서도 진노하셨습니다. 아론에 대해서도 진노하셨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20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하나님 왜 아론에게도 진노하셨을까요? 백성들에게도 진노하셨고 아론에게도 진노하셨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면서 아론에게 모든 권력을 이양을 했거든요. 아론에게 모든 지휘권을 맡겼습니다. 내가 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 십계명을 받는 동안 이 산 아래에서 당신이 지휘권을 행사하십시오. 출애굽기 32장 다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절 이하.
모세가 아론에게 지휘권을 맡기고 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 그 산 아래에서 아론이 백성들과 함께 무슨 짓을 했는지 3절 이하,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에게로 금고리를 가져간 것도 아론이 가지고 오라고 해서 가지고 간 겁니다. 그 2절을 보면 아론이 금고리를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백성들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아론이 모세가 없는 동안 백성들과 함께 이런 짓을 한 겁니다. 무슨 금송아지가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아론이 금을 가지고 오라. 그래서 지가 녹여서 그걸 금형에 부어서 심지어는 조각칼로 세공까지 합니다. 그런데도 모세가 나중에 아론에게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그렇게 묻자 아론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출애굽기 32장 21절 이하를 보십시오. 출애굽기 32장 21절 이하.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이렇게 변명하고 핑계하고 거짓말까지 합니다. 지가 금을 녹여서 정말 금형에 부어서 조각칼로 세공까지 했으면서도 그냥 금을 불에 던졌더니 불에서 금송아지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당신도 이 백성이 얼마나 악한지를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책임은 백성들에게 있지 제게 있지 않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지도자가 백성들을 제대로 또 바르게 지휘하지 못하고 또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책임지려 하지 않고 끝까지 핑계하고 변명하고 발뺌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이 출애굽기 32장 25절을 보면 백성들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그렇게 원수들에게 조롱거리가 됐다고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시각입니다. 이게 성경의 판단입니다. 백성들이 그렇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난잡하게 그 금송아지 앞에 절하며 우상을 섬겼던 것은 아론이 그들로 하여금 그렇게 타락하게 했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잘못 인도했다고 합니다. 리더가 틀렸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보십시오. 끝까지 백성들에게 핑계하잖아요. 백성들 핑계를 대잖아요. 이 백성들이 악해서 그런 줄을 당신이 모르십니까? 백성들이 그냥 금을 가지고 왔길래 내가 불에 던졌더니 불에서 금송아지가 나왔습니다. 제게는 책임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은 아론이 백성들로 하여금 그렇게 우상을 섬기게 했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리더가 백성들을 방자하게 했다는 거죠. 지도자가 백성들을 타락하게 하고 탈선하게 해서 큰 화를 자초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아론은 끝까지 자기의 책임이 아니라고 책임을 회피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대노하셨습니다. 진노하셨습니다. 모든 게 그저 제 책임입니다. 제가 책임을 통감합니다. 어떤 처벌이라도 달게 받겠습니다. 무한 책임을 느낍니다. 제게 책임을 묻고 제게 징계를 내려주십시오. 이게 제대로 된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을 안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진노하셨을 뿐만 아니라 아론에게 대노하셨다고 합니다. 반면에 모세를 보십시오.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금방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주야를 단식하고 내려왔는데 다시 백성들의 사죄를 빌기 위해 40주야 단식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나를 막지 말라. 나를 말리지 말아라. 그러셨는데도 필사적으로 기도하며 백성을 대신해 중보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1절 32절을 보십시오. 출애굽기 32장 31절 32절 보십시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백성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백성들이 큰 죄에 빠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한 번 더 용서를 해 주십시오. 만약 정 하나님이 백성들을 용서하시지 못하겠다고 하면 당신의 생명책에서 제 이름도 빼주십시오. 저 혼자만 구원받을 수는 없습니다. 저만 천국 갈 수는 없습니다. 제 이름도 빼주십시오. 저도 백성들과 함께 멸망당하겠습니다. 세월호의 그 선장과는 얼마나 다릅니까? 저 백성을 다 죽이시려면 저까지 죽이십시오. 얼마나 비장하고 얼마나 책임적이고 얼마나 리더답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지도자를 가진 민족과 나라를 축복하십니다. 구원해 주십니다. 사죄를 허락하십니다.
모세가 이렇게까지 목숨을 걸고 백성들의 사죄를 빌잖아요. 이런 기도에 하나님은 감동을 먹습니다. 이런 기도가 주님의 심금을 울립니다. 결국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34절을 보십시오. 34절, 모세의 이런 단식 기도, 40일간의 간절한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이 출애굽기 32장 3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일단은 내가 용서하마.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마. 그러니 가서 이 백성을 이제 인도해라. 그러나 언젠가는 내가 보응하겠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리더, 이런 지도자가 너무나 아쉽습니다. 지도자들이 다 과도한 권력이나 특권이나 특혜만 누리려고 하지, 그 어떤 리더도 책임적인 모습을 안 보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늘 좌절하고 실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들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도가 바닥이잖아요. 한 번도 어떤 수준에 올랐던 적이 없잖아요. 누가 지도자를 믿습니까? 누가 지도자를 신뢰합니까? 순간적으로 그들의 선동에 넘어갈 수는 있어도 근본적으로 국민들이 지도자들을 믿지를 못합니다. 이번 세월호 침몰 사고에 대해서도 누가 어떻게 책임을 지고 또 국민들과 피해자들에게 어떻게 사죄를 빌고 끝까지 어떻게 책임적으로 이 사건을, 이 엄청난 사고를 수습할 것인가, 국민들이 예의 지켜보고 있습니다. 부디 이 나라에도 꼭 오래지 않아 모세와 같은 리더, 모세와 같은 참된 지도자가 등장해서 국민들을 보다 책임적으로, 보다 안전하게, 행복하게 이끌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